One shot one kill. 뿌리기만 하면 때가 줄줄줄. 기름때, 찌든 때, 곰팡이, 녹까지 강력하게 한 방에. 이렇게 드라마틱한 세제는 없었다. 만능 청소박사 매직원더크리너. 음식물로 찌든 가스레인지 뿌리고 닦아주면 이야, 빛이 나죠? 더러운 싱크대 거름망 손댈 필요 없이 깔끔하게. 물때에 곰팡이까지 낀 더러운 욕실 타일 힘 하나 안 들이고 반짝반짝. 만지기 싫은 변기도 뿌려만 주면 우와, 호텔 화장실 같죠? 시커멓게 낀 베란다 곰팡이도 페인트 칠한 것처럼 깨끗하게. 잘 안 빨리던 운동화를 새 것처럼, 찌든 와이셔츠 핏을 새하얗게, 후벼 팔 수도 없는 보이지 않는 속때까지 쏴! 레몬, 오렌지 등 자연 추출물에 알칼리 이온수 미세 입자가 때 사이사이 쏙쏙 파고들어 자연 분해, 속 시원하게 떨어져 나가는 강력한 세척력, 자율 안전 확인 KC마크 인증, 여기에 냄새까지 순하게. 주방용, 욕실용, 의료용 따로따로 사려니 정말 부담되셨죠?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만능으로 경제적으로 한방에 600ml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다섯 병, 여섯 병, 일곱 병, 여덟 병, 끝이 아닙니다. 아홉 병, 10병, 무려 10병에 분무기 2개까지 총 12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 39,800원, 39,800원. 친정엄마와 나눠 쓰고 친구와 나눠 써도 남는 넉넉한 구성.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팍팍 힘들게 문지르셨습니까? 독한 냄새 때문에 괴로우셨다고요?
우와, 진짜 편하네.
칙칙 뿌리면 되는 간편함, 때가 줄줄줄 알아서 벗겨지는 신기함. 이름은 따라해도 세척력은 따라할 수 없는 매직원더크리너.
어머머, 이게 웬일이야?
첫째, one shot one kill 슈퍼급 세척력.
몇 년 묵은 고깃집 환풍기 과연 닦일까요? 뿌리기 무섭게 바로 녹아내리는 기름때, 찌들어버린 구두 원샷으로 한방에 깨끗하게, 까맣게 타서 포기한 프라이팬을 단숨에 쏴! 찐득찐득 고약한 자동차 오일까지 물처럼 분해시키는 강력한 효과. 둘째, 만능이니까 슈퍼급 용도. 주방용, 욕실용, 의류용 따로따로 구입은 이제 그만. 물때 쩔은 욕실 배수구, 만지기 싫은 변기, 곰팡이 낀 타일까지 뿌려만 주면 욕실 청소 끝! 닦기 힘든 전자레인지, 더러운 싱크대 거름망, 음식물로 찌든 가스레인지, 주방 청소도 역시 매직원더크리너. 그뿐인가요? 베란다 곰팡이 싹! 먼지 낀 장틀도 싹! 잘 안 빨리던 운동화를 새 것처럼, 찌든 와이셔츠 깃을 새하얗게, 누렇게 변해버린 가죽 소파도 빛나게 닦어, 세균 냄새 걱정되는 에어컨 필터, 먼지 칠갑을 한 선풍기망, 까맣게 때탄 스위치 주변 벽지, 자전거, 오토바이 녹까지 깨끗이. 셋째, 냄새는 적고 사용은 안심. 레몬, 오렌지 등 자연 추출물에 알칼리 이온수 미세 입자가 때 사이사이 쏙쏙 파고들어 자연 분해. 자율안전 확인 KC마크 인증. 여기에 냄새까지 순하게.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 먼저 알아본 제품이니까 일반 분들은 더 만족할 겁니다. 빨리 힘 안 들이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는 이만한 제품이 없어요. 제가 써본 제품 중에 단연 독보적인 제품입니다.
매직 슈퍼크린으로 청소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껏 이렇게 더러운 데서 밥해 먹고 씻고 그랬나 싶을 정도로 눈에 보이지 않는 때까지 쏙쏙 진짜 잘 빼주더라고요. 뿌리면 되니까 쉽고 뿌리자마자 줄줄줄 속까지 후련해진다니까요.
물때 쩔은 욕실 배수구, 만지기 싫은 변기, 곰팡이 낀 타일까지 뿌려만 주면 욕실 청소 끝! 닦기 힘든 전자레인지, 더러운 싱크대 거름망, 음식물로 찌든 가스레인지, 주방 청소도 역시 매직원더크리너. 기름때, 찌든 때, 곰팡이, 녹까지 강력하게 한방에. 이렇게 드라마틱한 세제는 없었다. 만능 청소박사 매직원더크리너. 세척력도 슈퍼급, 구성도 슈퍼급. 주방용, 욕실용, 의류용 따로따로 사려니 정말 부담되셨죠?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만능으로 경제적으로 한 방에 600ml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다섯 병, 여섯 병, 일곱 병, 여덟 병 끝이 아닙니다. 아홉 병, 10병, 무려 10병에 분무기 2개까지 총 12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 39,800원, 39,800원. 친정엄마와 나눠 쓰고 친구와 나눠 써도 남는 넉넉한 구성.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